안녕하세요. 지프 넘버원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입니다. 10월에도 많은 문의 주셔서 바쁜 한 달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의 출고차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고급스럽고 멋진 블랙 색상 출고기 영상입니다. 블랙 색상은 매번 보고 있지만 구매 욕구가 솟아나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랭글러는 오버랜드와 루비콘 두 가지 라인업으로 판매 중인데요. 상남자 포스의 느낌을 원한다면 루비콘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출퇴근용이나 편안하고 고급스러움을 원한다면 오버랜드를 추천드립니다. 랭글러 출고 고객님께서는 강렬한 포스와 상남자 느낌을 주는 간지나고 멋진 루비콘 하드탑으로 결정하셨습니다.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계셨고 40대 남성분이십니다. 간단하게 차량 설명과 견적 상담 도와드리고 다음날 저희 전시장 방문해서 랭글러 계약하셨습니다. 처음 계약하실 땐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계약하셨는데요. 계약하시고 집에 돌아가셔서 제 유튜브 영상 중에 랭글러 블랙 색상 보시고 블랙으로 색상 변경했습니다. 다행히 블랙 색상 한 대 재고 있어서 바로 배정 도와드렸고요. 전시 차량으로 올라오는 상황이라서 다음날 바로 차량 등록 날이었는데요. 당일에 차량 대금, 보험가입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꼼꼼하게 차량 검수와 차량 등록, 서비스 작업 완료했고요. 고객님께서 고정식 사이드 스텝 따로 요청해 주셨습니다. 사이드 스텝 작업은 내일 오전에 작업 예정입니다. 장착 사진은 영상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구매 방식은 저희 캐피탈 이용해서 120개월 7천만원 이상 전액 할부 진행했습니다. 고객님께서 4대 보험 직장인이시고 신용이 좋으셔서 20분 만에 승인 받으셨습니다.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한 금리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120개월 할부가 길어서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시는데 이 부분을 잘 활용한다면 더 이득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배너 상단에 연락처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랭글러 출고 서비스 총 16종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어떤 서비스 도와드렸는지 보시겠습니다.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 숏 안테나, 도어 손잡이 안쪽이라 엣지 부분, 생화보호 필름 PPF, 1열 도어 실가드, 2열 도어 실가드, 배기 팁, 2열 랭글러 전용 컵홀더 수납 공간, 데드 페달, 1열 포켓 수납 공간, 콘솔 박스 안쪽에 지프 전용 수납 공간, 15도 각도 조절 reclining 작업, 블랙박스, 지프 전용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까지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출고할 때는 항상 제가 했던 모든 서비스 작업 보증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에 출고 예정인데 하루 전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신차 검수 도와드리고 서비스 시공 잘 되었는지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레드 색상에서 블랙 색상으로 변경한 이유가 영상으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멋지고 간지나는 블랙 색상이고요. 첫 차량으로 구매하시는 거라서 제가 좀 더 신경 써서 출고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저를 믿고 진행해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고객님께서도 빠르게 진행 도와줘서 고맙다고 해주시고 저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고객님과 인연을 맺게 돼서 저도 영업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서비스, 화끈한 프로모션, 그리고 비공식 할인으로 차량 구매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지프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 찾아주시고요. 견적 상담과 차량 시승, 고객님에 맞는 견적 컨설팅으로 후회 없도록 멋진 차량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넘버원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